적어도 대학은 졸업했어야 되는데, 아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할 줄 아는 게 그런 거밖에 없으니 급에 맞는 사람을 만났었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결혼 생활이 25년이 넘은 이제 어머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어떤 내용일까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야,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싶은 너무 진짜 답답하고 화가 나는 사연이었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이야기는요, 결혼한 지 무려 25년이 넘은 어머님의 사연이십니다. 보통 우리가 결혼 생활이 25년 넘었다 이렇게 되면, 아, 그동안 뭔가 잘 맞추면서 살아온 분도 계시지만, 아, 내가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싶어가지고 이혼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아마 오랫동안 지속된 부부 갈등이 아닐까 생각하실 텐데요. 아, 근데 이 어머님의 사연에 조금 더 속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어머님께서 정말 젊은 시절을 다 바쳐서 남편을 위해서 헌신을 하셨고 그 결과 남편이 성공했는데 이제 와서 아내분을 나몰라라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시는데요. 아내분이 처음 결혼할 당시에 아내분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중소기업에서 꾸준히 일을 하면서 소득을 올리는 분이셨다고 해요. 그런데 남편분은요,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가난한 학생 있잖아요. 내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뭔가 큰 꿈을 이루고자 대학원에 진학했는데 학비도 부족하고 당연히 뭐 생활비도 부족하고 이런 상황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다? 전적으로 우리 아내분의 뒷바라지로 모든 생활을 해결하셨다고 해요. 사실 처음에는 결혼을 나중에 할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남편분이 아, 나는 그래도 당신하고 결혼 일찍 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 아내분도 내가 열심히 남편을 뒷바라지하는 게 나의 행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남편이 큰 소득이 없어도 내가 우리 생계를 책임질 수 있다 하는 마음으로 일찍 결혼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요, 뭐 시댁에서 자기 아들을 위해서 돈도 못 대주고 하니까 마냥 그냥 아, 내가 미안하다 며느라기야, 네가 우리 아들 때문에 이런 고생을 하는구나 그렇게 하셨다고 해요. 자, 그런데 요즘에는 그래도 대학원 가면은 뭐 조교도 하고 뭐 연구수당도 받고 이런 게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심지어 그런 것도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 그래서요, 아내분은 회사 다니는 것도 하고 투잡, 쓰리잡 알바까지 하면서 정말 남편분을 위해서 온갖 학비 지원까지 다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분이 좀 꿈이 크셨나 봐요. 대학원 졸업을 한 다음에 나는 최종적으로 교수가 되고 싶은데 이제 국내 학벌만으로는 내가 교수가 될 수 없다. 나는 해외 나와가지고 공부를 더 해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말이 쉽지. 아니 해외 나가가지고 또 학위를 따려면 해외 체류비에 생활비에 정말 만만치 않잖아요. 근데 이걸 우리 어머님이 다 해내셨다고 합니다. 남편 따라서 외국에 나가는데 말이 통해 뭐해. 그런데도요, 정말 뭐 한인마을 가가지고 적응하면서 알바에 뭐 어디 가가지고 말도 안 통하는데 가서 뭐 허드렛 일 다 해 해가지고 정말 눈물겹게 남편의 해외 공부도 다 마치셨다고 합니다. 너무나 다행히도 남편분이 꿈을 이루어서 교수님이 되셨다고 해요. 얼마나 대단해요. 아내분은요, 그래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남편을 교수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 고생한 거 가장 옆에서 본 건 우리 남편이니까 남편이 좀 여유롭게 이제 교수도 되고 하면 아내를 존중해주고 더 고마웠어 여보, 나 진짜 당신 덕분이야 이렇게 할 줄 알았대요. 그런데 와, 진짜 지금부터 정말 화나는 일들의 연속인데요. 나는 이제 교수가 됐는데 당신은 정말 학벌도 변변치 않고 아우 허드렛 일이나 할 줄 아는 사람이지 이러면서 아니 무시하는 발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뭐냐면요, 이제 교수들 모임, 부부 동반 모임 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있는 상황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아유 우리 애엄마는 가방끈이 짧아가지고 그런 거 얘기해도 몰라요. 아유 우리 애엄마는 이러고 비싼 거 아유 먹을 줄도 모른다니까요. 이러면서 공공연하게 아내를 무시하는 발언을 반복했습니다. 심지어는요, 동료 교수나 친구들이 아유 사모님이 그렇게 애쓰셨다고 저희가 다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무 섭섭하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아니 그냥 아주 당당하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이 가면 갈수록 아내분의 마음속에 상처는 더 커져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처를 주는 게 비단 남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가족들도요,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아니 이제 내 자식이, 내 동생이 교수가 됐다는 이유로 아니 마치 자기들이 교수를 만든 건 양 이제 아내의 공치사를 해주기는 커녕 아내를 무시하는 발언을 계속하는 겁니다. 아휴, 이번에 모임 갔다 와서 얼마나 창피했는지 아냐? 아우 진짜 적어도 대학은 졸업했어야 되는데, 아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할 줄 아는 게 그런 거밖에 없으니 급에 맞는 사람을 만났었어야 되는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남편이 교수님이 될 수 있었던 건 정말 우리 아내분의 20년이 넘는 동안 그렇게 뒷바라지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건데요. 무슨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마냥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우리 아내분 입장에서는 나의 이런 젊은 시절 모두를 부정당하는 것 같고 너무 속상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사연을 보내주심과 동시에 궁금하다고 하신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러한 점이 이혼 사유가 되는지 궁금하시고, 두 번째로는 내가 남편을 위해서 이렇게 과거에 열심히 희생하고 남편을 뒷바라지하기 위해서 돈을 쓰고 다 모든 돈이 남편한테만 들어갔는데 남편이 이제 대학 교수가 됐으니까 과거 양육비를 청구하듯이 뭔가 학비를 보상해내라 이렇게 할 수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네, 정말 진짜 이 사연을 보면서요, 아직도 이런 분이 있나 제가 너무 속상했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럴 때에는 상대방의 도움을 쭉 빨아먹고 잘 된 다음에 팽하는 이런 분들은 정말 너무 나쁩니다. 화가 나고요. 자, 일단은 남편과 시댁이 나의 노고를 전혀 인정하지 않은 채 나를 무시하고 남편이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얘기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혼을 진행하려면 증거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남편이 나를 무시하는 발언을 계속하는 거, 시댁 가족들이 나의 노고를 인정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나를 비난하고 마치 남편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얘기를 하는 것들을 녹음을 한다든지 메시지를 캡처한다든지 해가지고 증거를 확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 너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남편의 과거 학비들 내가 다 됐으니까 이제 청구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속상하게도 우리가 청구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남편과 공동생활을 하면서 좀 더 경제력이 있어서 남편을 부양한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 선택에 따라서 남편을 부양하고 이렇게 조력해온 것이기 때문에 이걸 돈으로 산정해서 과거에 쓴 돈 전부 다 돌려주세요, 이렇게는 어렵습니다. 다만 내가 이렇게 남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남편이 큰 성과를 이루었어요. 뭐 자격증을 딴다든지 사업에 성공을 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소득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후에 재산 분할할 때 내가 남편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노력해서 남편이 이 정도 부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해서 내 기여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솔루션 드렸는데요. 아, 어려운 시절에 옆에 있는 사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데요. 정말 어려울 때만 이렇게 단물 빨아먹고 팽하는 이런 나쁜 사람들은 정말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사연 도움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